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7절로 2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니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저희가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그 부친 세베대와 한 가지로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저희가 곧 배와 부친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아멘. 회개의 개념이 자신의 양심에 대한 잣대와 죄의식이 섞여 진리에 의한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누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죄에서 떠나라, 잘못하는 것을 고백하고 새롭게 시작하라, 자기가 주인인 자리에서 내려와 주님을 왕으로 모셔라 등등이 회개에 관한 일반적인 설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모르는 사람들은 개과천선하는 것이 회개인 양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회개가 여러 종류임을 말씀하십니다. 회개를 회개답게 하려면 회개에 대해 앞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잘 살펴야 합니다. 옛날에 평양의 한 관리의 집에 하인이 있었는데 주인이 옛 칠보가 내일은 내가 한양에 좀 갔다 와야겠다고 말을 했는데 그 이튿날 새벽에 이 사람은 벌써 한양을 향해 떠나고 말았답니다. 주인은 다음 말을 듣지 않고 어디로 무엇을 하러 가야 하는지 모르는 채 그는 오직 한양에 갔다 오라는 주인의 말만 듣고 충성스럽게 한양으로 달려갔답니다. 잘못하면 회개라는 말만 듣고 울고불고 한다면 우리의 회개가 이 꼴이 될 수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말씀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는 말씀과 함께 자주 듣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신 주의 말씀은 반드시 그 실현이 뒤따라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왕이기 때문입니다.
회개가 자기의 길에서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돌아서는 것이라면 이 말씀에 대한 회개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울고불고 가슴치는 회개와는 그 성격이 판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천국입니다. 그분이 왕이며 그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하나님의 나라의 주권이요 영토이십니다. 그의 백성들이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 들어가면 천국 시민이 됩니다. 대한민국이란 대한 사람들의 나라이듯이 천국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그리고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는 주의 말씀에 대한 반응이 바로 회개가 됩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회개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두고 예수를 쫓으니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회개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시니 배와 부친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았습니다. 그들의 행동 또한 분명히 천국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는 주의 말씀에 대한 회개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신이 세상에 가질 것은 다 가지고는 하나님 아버지, 왜 제게는 천국의 평강과 기쁨이 없고 사람을 낚는 능력이 없습니까? 무슨 잘못이 이렇게 많아 제게 주시지 않는 겁니까? 앙앙대고 가슴을 친다고 임하신 천국에 대한 합당한 회개가 될까요? 물론 그러다가 참 회개를 깨닫기는 할 것입니다. 베드로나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이 사람들에게는 그물 그리고 배와 부친은 그의 목숨과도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그들은 주의 말씀에 의해 아니 붙잡혀 그들을 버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울고불고 가슴을 친 흔적이 없는 그들의 참 회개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를 따르는 일에 마땅히 포기할 것을 버리지 못하고 거기에 붙들려 있으면서 그 잘못을 하나님 앞에서 한바탕 소리치며 기도한 것으로 회개인 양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회개는 천국의 영광에 대한 도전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회개가 그 나라와 그 영광에 대한 도전이 되는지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